바지만 이렇게 딱 모아놨던 거, 그때 그 영상이 반응이 좋았었던 것 같아요. 하나도 기대하지 않았던 것들은 막 오만 회가 돼서 유익하다 싶었던 것들은 생각보다 어, 댓글도 되게 많이 문의 주시고 저희 매장으로 또 연락이 굉장히 많이 와서 봄으로 한 번 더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봄 버전 준비했는데, 일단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것도 봄 버전의 슬랙스예요. 저는 슬랙스 진짜 되게 좀 까다롭게 고르는 편인데, 그 제가 어렸을 때는 제가 까탈스럽고 막 까다롭고 막 웬만한 거 잘 만족 못하고 이런 게 되게 컴플렉스여서 막 밖에 나가면 어 이거 되게 되게 좋다, 어 이거 진짜 맛있다, 막 이런 식으로 가식을 떨었거든요. 근데 그게 일할 때는 진짜 큰 장점이 되는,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왜 여기가 불편하고 저기가 불편한 거 싫으니까 제 거를 막 고를 때도 되게 신중하게 되고, 제가 웬만하면 만족하지 않으니까 매장에 이렇게 입고 되는 옷들도 제 눈을 통과할 정도면 웬만한 분들은 좋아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 옛날에는 내 이 더러운 성격이 <laughs> 좀 싫고 피곤했는데 일할 때는 또 이게 되게 장점이 되는구나 싶어서 또 쓸데없는 말로 한번 시작해 봅니다. 비싼 거 빼고는 단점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어, 여기 단추부터 좀 나 비싸 이런 거 해주지 않아요? 보통은 저희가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그냥 이렇게 간단한 단추, 뭐 똑딱이나 아니면 뭐 좋아봐야 그래도 뭐 스테인리스 정도이고 거기에 좀 문양 들어간 거고 이런 건데, 얘는 어 진짜 고급스러워 보이는 단추부터 시작해서 하나 있고, 그리고 또 안에 이렇게 단추 채워지는 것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이거 벨트를 뭐 하시는 분들은 좋은 거고 안 하시는 분들은 뭐 그냥 이렇게 냅두면 되는데, 얘가 제가 얘를 입어보니까 일단 가벼운 거는 뭐 일단 저는 깔고 가야 되고 무겁지 않아야 되고, 어, 무릎도 나오면 저는 안 되거든요. 근데 얘도 무릎 나오는 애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핏이 이렇게 똑 떨어지는 것들을 찾기가 진짜 어려워요. 그래서 저도 바지를 진짜 뭐 수백 장 이렇게 입어봤지만 요렇게 똑 떨어지는 것들은 진짜 별로 없어요. 너무 마음에 들고, 근데 주머니가 한 동전 한 네 개 들어가면 안, 안 될 것 같으니까 얘는 그냥 포인트만. 제가 나이가 이제 한 살 한 살 먹으면서 주머니에 엉덩이 주머니 있는 거 되게 좋아하게 됐거든요. 여기 힙이 이렇게 좀 내려가잖아요, 계속. 그래서 내려간 티를 안 내려면 주머니가 있어야겠더라고요. 이런 거 주머니 있어가지고 조금 엉덩이도 부담스럽지가 않고, 이 바지가 오늘 입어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옷 하나 입어보고 마음에 들면은 막 그날 조금 기분 좋고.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냥 일자 핏이라고 하면 되는 거예요?
일자인데 일자가 이 면이 주는 일자랑 이렇게 폴리가 주는 일자랑은 진짜 달라요. 그래서 면바지, 뭐 슬랙스 이렇게 나누는 게 그 패턴은 비슷한데 원단이 주는 그게 분위기가 너무 달라지니까. 근데 일자긴 얘는 일자죠. 와이드도 아니고 일자. 저는 입어보니까 와이드랑 일자랑 사실 되게 큰 차이가 없어요. 뭐, 뭐 완전 힙합 바지 같은 거 아니고서는. 분명히 이걸 입으시는 분들은 허벅지나 뭐 이렇게 종아리나 이런 걸 가리고 싶으시는 분들이 좀 많이 좋아하시는데, 저는 또 반대의 이유거든요. 저는 종아리가 조금 그 약간 빈티나요. <laughs> 빈티가 나. 약간 너무 얇았고 그래가지고 그게 눈은 부러워하시지만 저한테는 그게 또 컴플렉스거든요. 저는 그 부분을 또 가리고 싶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너무 붙어버리면 이게 제가 싫어하는 부분이 더 보이니까 그럴 때는 일자를 많이 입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만약에 한 치수를 크게 입으면 이 바지를 입었을 때 어떤 분위기가 나는지 요 일자가 와이드로 변하는 그런 마법을 살짝 보여줄게요. 그러면.
아, 지퍼를 올리.
아유, 아, 아, 너무 우리 아버지 같았네. 여기 바지 지퍼 이렇게 올리면서. <laughs> 이것도 한번 여기 한번 이렇게 주춤해줘야 되는데, 이거 올려줘야 되는데. 아까 입었던 건 제 정 사이즈 입은 거고, 요건 한 치수 큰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허리가 크죠. 주머니, 주먹도 들어갈 정도로 허리가 크죠. 근데 핏이 이런 느낌이 되는 거예요. 이게 약간 와이드 핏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근데 그래서 저는, 어, 이 바지를 고르실 때 내가 좋아하는 취향을 먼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나는 슬림하게 떨어진 일자가 좋은지 살짝 와이드한 걸 좋아하는지. 이런 와이드의 또 특징은 이렇게 뭐 커서 뭐 배에 낑기는 거 진짜 싫어하시는 분들은 일부러 더 크게도 입으시고 또 이렇게 많이 넣잖아요. 넣었을 때도 부담이 없어요. 이렇게 넣는다고 해도. 그리고 와이드가 되면 또 캐주얼한 느낌이 좀 더 나거든요. 그래서 맨투맨이나 약간 니트 좀 벙벙한 거 이런 거랑 입을 때도 예쁘고. 그러니까 이 와이드 핏은 또 멋스러운 느낌이 있어요. 슬림 핏은 좀 깔끔해 보이고. 그러니까 그런 분위기가 다르니까 얘가 한 치수가 커져도 어, 나 이 바지가 너무 나한테 큰 것 같아 이런 게 아니라 좀 그런 멋이 있다. 어. 이 바지도 저희 겨울에 정말, 근데 좀 제가 부탁 하나만 드려도 될까요? <laughs> 이 바지도 그렇고 제가 아까 이따가 소개시켜드릴 바지도 그렇고 이것도 지금 정말 주문이 저 배송 저 이렇게 쌓여있는 건 보여드릴 텐데 이따가 엄청 많이 판매가 되는데 정말 후기를 너무 <laughs> 안 써주셔가지고 그 저도 안 써요. 그래갖고 이게 뭐라 할 말은 없는데 그래가지고 제가 후기를 이렇게 해주시면 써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아니 안, 안 써줘도 감사하지만 왜냐면 이게 진짜 판매가 되고 많이 되고 있는데 그 후기가 없으니까 왠지 그 비유가 적절한지 모르겠지만 내 새끼를 이렇게 누가 데리고 갔는데 이렇게 눈길도 안 주는 기분? 아, 적절한지 안 적절한지 모르겠다. 아무튼 간에. 그래서 후기를 좀 부탁드릴게요. 이 바지, 아, 이 바지는 제가 아까는 슬랙스 버전으로 한번 보여드린 것처럼 요거는 면으로 된 일자 바지인데 요게 이렇게 운동화 덮었을 때 길이 이런 것들도 딱 되게 좋고 어, 그냥 아무 때나 이렇게 입기 좋은 것 같아요. 슬림해 보이기도 하고 또 옷 받쳐 입기도 좋고 요즘에는 이제 봄 되면 짧은 것도 많이 입지만 길게 쭉 내려와야지 이렇게 자켓 입고 이럴 때는 좀 더 멋스럽긴 하거든요. 짧은 것보다는. 주머니 이렇게 있어서 이런 것도 저 인기 많은 바지 중에 하나고 봄에 이런 거 입고 딱 외출하기가 딱 좋은 것 같아요. 니트 하나 딱 걸치고 아니면 뭐 여기에다가 저는 자켓을 많이 입어가지고 자켓 입은 거 한번 보여줄까요? 이렇게 자켓 같은 거 입었을 때도 긴 바지 입은 게 조금 더 예쁘긴 해요. 이렇게 입었을 때는 그런 느낌이었고 청으로 된 일자를 입는다? 딱 요 느낌이에요. 근데 요즘에 요거가 유행이긴 한 것 같아요. 올해뿐만이 아니라 작년에도 이런 일자 바지 이렇게 운동화로 살짝 덮고 뭐 이런 것들을 어디서 많이 봤어. 그래가지고 찾는 게 다 비슷비슷해요. 아, 그 이렇게 바지에다가 이렇게 좀 내려오고 뭐 이랬으면 좋겠다, 저랬으면 좋겠다 하면 다 이런 스타일이긴 해요. 이런 느낌. 근데 이게 길이가 제가 키가 지금 백육십이거든요. 여기가 살짝 긴 편이에요. 이게 저한테 이렇게 좀 내려오는. 그래서 운동화가 이렇게 조금 나지막한 것들이 좀 좋긴 해요. 여기서 앞에 그 제가 뿔뚱한 거 거기서 고소 들어올까봐 겁나 죽겠어. 하도 그, 하도 싫다고 싫다고 얘기를 해가지고 그 뿔뚱한 신발 말고 이렇게 좀 낮고 이렇게 바지가 내려왔을 때 이렇게 흐르는 느낌 되는 거 그런 게 예뻐요. 제 눈에는. 만약에 길다 그러면 이거 이렇게 접어서 입어도 돼요. 사실 만약에 이제 기, 너무 길다 하면은 이렇게 접어도 된다는 거. 아우, 유행이 얼마나 금방금방 바뀌나. 이렇게 됐었던 바지도 있으니까 길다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접어도 되고 아니다, 나는 길게 입을란다, 어, 도로를 쓸어도 좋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길게 빼서 입으시면은 또 아이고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이 바지 장점? 저는 아까 제가 재킷 입었었잖아요.
네.
얘도 이런 일자 바지들은 재킷 입었을 때 되게 잘 어울리고, 저는 여기에다가 지금 쭉 패딩 입어도 예뻤거든요. 어, 겨울, 근데 지금 경량 패딩 같은 거 이제 나오잖아요.
음,
이런 거에다가 짧은 경량 패딩 입어도 예쁘고, 점퍼, 이렇게 숏 점퍼 이런 거 입어도 되게 예뻐요. 다리가 아무래도 길어 보이니까.
음.
그리고 제가 말했던 그 이 주머니 놓칠 수 없어요. 이제 힙이 좀 자고 일어났더니 한 영 점 오 센티미터씩 내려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좀 주머니, 주머니가 내 엉덩이 있는 것처럼. 이게 여기다가도 제가 한번 휘뚜루마뚜루 될 것 같은데, 이런 가디건, 이렇게 이제 가디건 같은 거 입을 때도 일자, 일자여서 더 예쁘고 뭐 세미여서 가디건 안 어울리고 이건 아닌데, 그래도 이렇게 입었을 때 이 느낌, 뭔가 나는 좀 스타일을 좀 안다 이런 기분? 음, 어, 지금 공교롭게 또 우리 제가 입다가 이거 하나 벗겼는데, 이 마네킹에는 핑크를 입고 있고, 저는 지금 약간 크림 컬러에 있는 가디건 입고 있는데, 요게 좀 두터워서, 아, 오늘은 날씨가 따뜻하더라고요. 그래도 이제 지금보다는 한 삼월 되면 이렇게 단독으로 가디건 하나 있으시면 거기에다가 티셔츠가 제가 진짜 잘 안 어울려요. 아무도 안 믿지만 저는 알고 있거든요. 제가 티가 되게 안 어울리는 이유는 어깨 라인 때문에 제가 티가 웬만하면 잘 안 어울리는데, 제가 어울리는 티셔츠가 한 다섯 손가락 안에 뽑히는 것 중에서 한 일 등, 이 등 그거를 한 삼월 안에 저희가 입고 하긴 할 텐데, 티셔츠 안, 어, 안 어울리시는 분들은 진짜 난 뭘 입어도 난 티가 진짜 안 어울린다 하셨던 분들은 제가 나중에 그 소개시켜드린 티 꼭 한번 입어보세요. 진짜 제가 한 티를 한 백 장 넘게 입어보고 아, 이거는 나랑 어울린다 하는 게 그 티셔츠였어요. 지금 그 티셔츠 얘기할 때가 아닌데 왜 그 티를 얘기하는지 지금 모르겠어요. 지금 <laughs> 일단은 바지 얘기해야 되는데, 이 바지는 제가 봄에 그래도 핑크는 한번 입어줘야 되잖아요. 일 년을 기다렸는데 이 핑크 진짜 허리 밴딩 이렇게 되어 있어서 편하고, 그냥 컬러 바지는 하나 있으면 좋아요. 핑크든 초록이든 뭐 흰색이든 그냥 뭐 빨강이든, 빨강은 조금 힘들겠다.
근데 질문이 있어요.
네.
컬러 바지 한 번도 안 입어봤어요, 저는. 어떻게 도전을 해야 할까요?
아, 진짜? 그러면 음, 핑크 이거 딱 보면 부담스러워요 지금?
너무 뚱뚱해 보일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아까 요 바지 있잖아요. 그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근데 아까 저 핑크가 나갔지? 그럼 핑크 스커트는요?
스커트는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그러면 바지 말고 스커트로 한번 도전해봐요.
음. 오, 완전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처음 시작을. 음. 이거 대본 같은 거 저희 없어요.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입을 열면서 시작하는 거지, 뭐 뭔가 이렇게 계획하는 거 없고, 계획을 안 해야지 저는 좀 부담이 없더라고. 막 계획하면 그대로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부담스러운데, 그냥 생각나는 대로 제가 지금까지 한 십 년 넘게 장사했으니까 그냥 그 했던 노하우를 알려드리는 거여서 뭐 여기서 이렇게 짜고 치는 고습 같은 건 하나도 없습니다. 스커트가 어려우신 분들은 바지로 한번 시작을 해보세요. 그러면 뭔가 이렇게 step by step이 돼요.
오, step by step.
어, 그래도 학원비 아깝지 않을 만큼 애를 학원에 그렇게 어, 몇 천만 원 썼던 만큼 그 엄마답게 이제 step by step 정도는 써줘야지. 이, 이 가디건이 제가 아이보리 가디건 하나 있으면 좋겠다는 게, 이 핑크색 바지랑도 좋지만 이렇게 노랑 바지 있잖아요. 노랑 바지 입었을 때도 그냥 아이보리 가디건 하나 있으면 되게 좀 안정감을 줘요. 여기다 뭐 보라색 입어도 마찬가지고, 보라색 한번 대볼까요? 이 아이보리 가디건 하나 있으면은 조금 약간 중화되는 느낌? 일단 시작을 해야 되니까, 시작을 해야 그 다음 진도를 빼잖아요, 우리가.
A라인, H라인, 바지.
어, 바지.
이렇게.
어, 이 바지는 사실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것들은 좀 컬러가 있잖아요, 바지에. 근데 요거는 누구나 뭐 호불호가 아예 없는 베이지 바지잖아요. 근데 여기에다가는 어, 저는 이렇게 데일리로 입기에는 요거 한 사 일 입어도 아무도 모르거든요. 아, 저 바지 사 일, 저 사람 사 일 입었다 이런 거 모르거든요.
냄새를 알 수도 있잖아요.
아, 그 빨면서 입겠죠 이제 그것을. 그치만 내가 이 바지를 뭐 일주일 내내 입었다 한들 사람들이 아, 저 베이지 바지밖에 없나 봐 이렇게 수군거릴 일이 없을 정도로 그냥 맨날 입어도 그 티 안 나는 이렇게 교복 바지 같은 건데, 여기에다가는 저는 그 상의를 약간 컬러를 주면 어떨까 봄에는 그런 생각을 들어요. 그래서 베이지지만 위에 뭐 그린이나 이런 거 입고, 그리고 만약에 아까 그 컬러가 조금 입기 어렵다라고 했던 분들은 이런 식으로 조끼나 이런 것들을 한번 포인트 주는 것도 되게 좋은 스타일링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편하기도 하고. 어려우면 우리가 그걸 시도 못 하잖아요.
음.
그래서 이렇게 그냥 조끼 입고 면바지 하나 입으면은 이런, 이런 면바지가 있으면 이런 조끼도 잘 어울리고, 웬만한 것들 사실 저희 제가 이렇게 교복처럼 입는 이런 가디건 하나만 입어도 되게 예뻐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조끼 입어도 예뻐요. 그러니까 얘가 왜 교복템인지 입다 보면 알게 돼요. 여기다가 또 셔츠 입어도 잘 어울리거든요. 셔츠가 그니까 <laughs> 이거 갈 때 한 개 사가야 돼요.
저 영업당하고 있어요, 지금. 할인해 주시나요?
아, 얄짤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이 바지는 또 이렇게 베이지 기본 컬러고 또 스타일도 무난하니까 위에 뭘 받쳐 입어도 잘 어울린다는 장점이 있어서 맨투맨 같은 거 그냥 이렇게 많이 입잖아요, 봄에. 간단하게 이렇게 입기도 좋고. 그리고 이렇게 기본 브이넥 이런 거 이런, 이런 거랑 입을 때도 되게 좋고. 이런 거는 그냥 그 도화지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위에다가 뭘 입어도 다 괜찮다. 그럼 슬랙스 같지 않지 않아요, 완전히? 그냥 뭐 면바지는 아니지만 약간 좀, 어, 편한 고급스러운 트레이닝 정도? 그렇게 보여요. 운동화랑 신으면 얘가. 그, 근데 그 저는 이제 일할 때도 많으니까 그냥 플랫을 많이 신거나 여기에다가 구두 또 신기도 하거든요. 힐 신으면 또 느낌 확 달라져요.
힐 신어주세요.
힐? 이런.
<laughs>
바지 하나인데 힐 신으면 또 되게 정장 바지 같은 느낌이 또 들어요, 이 바지가.
그러네요.
음. 그래서 이거를 제가 그렇게 많은 계절 동안, 수많은 날들 동안 신발만 바꿔서 꼭 다른 바지인 것 마냥 그렇게 입었던 것 같아요. 얘의 장점은 지금 사이즈가 라지까지 나오는 것들. 어, 그래서 이제 입으시는 분들이 좀 많죠. 저희 매장의 베스트셀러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런 바지들이 좀 찰랑찰랑 하잖아요. 그래서 걸을 때도 뭔가 이렇게 좀 일 되게 잘하는 여자 같지 않아요? 당당한 느낌? 그리고 뭐 엄마들 이렇게 브런치 같은 거 모임할 때 그때도 저는 되게 많이 입어요. 이렇게 다리 꼬고 앉았다가 일어났다가 뭐 이럴 때 좀 찰랑찰랑한 느낌이 주는 게 전 너무 좋더라고요. 입고 자도 돼요. 그 정도로 편해요. 여기 살 없는데 푹 하고 납작하게 들어가면 좀 힙이 더 뭔가 이렇게 아래로 처져져 있거나 하는데 여기서부터 봉긋하니까.
자주 본 것 같아요.
네, 이거 <laughs> 자주 하잖아요.
<laughs>
이거 이렇게 많이 입어요. 오픈해서도 많이 입고. 이렇게 제가 지난번에 알려드린 것처럼 이런 바지에다가는 니트를 이렇게 요 시골이 되어 있는 데를 이렇게 딱 걸쳐지게 해가 이런, 근데 이게 이렇게 봤을 때는 뚝 떨어지는 것 같지만 입으면 얘가 이렇게 붙잖아요. 여기가. 사진 첨부해주세요.
네.
음.
그래서 근데 뭐 다 어울릴 것 같아요.
이렇게 입어도 예쁘고. 어, 근데 안 어울리는 것들은 어, 완전 박시한 것들은 좀 잘 안 어울렸어요. 음.
음.
여기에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입어도 예쁘고. 요 연청도 이 봄에 진짜 입기 좋은데 어, 지난번에는 제가 포켓 있는 거 소개시켜드렸는데 이거는 그냥 아무것도 없는 깔끔한 애거든요. 그래서 사람들 마음을 알다가도 모르겠고 모르겠다가 <laughs> 알겠는 것 하는 게 이 바지가 지금 저희 매장에서 제가 사진을 찍으려고 하는데 찍을 틈이 없을 정도로 계속 나가고 있는 거예요. 입고 있는 지 얼마 되지도 않고 사실 뭐 두께도 지금 입으실, 입, 입긴, 입으려면 입지만 저는 지금도 기모 바지 입고 살기 때문에 집에서도 아직도 막 수면 양말 신고 이렇게 하겠는데 이 바지를 이제 입으시는 분들이 지금 다, 어, 사가시는 편이어가지고 제가 오늘 입고 되자마자 지금 입, 찍는 거거든요. 이 길이를 그렇게 좋아해요. 이 핏을. 왜 그럴까요?
근데 좀 다양한 체형이 괜찮을 것 같아요.
요게.
네.
그, 그리고 어, 얘는 허리가 밴딩 이런 건 아니거든요.
음.
막 스판이 있지도 않아요, 많이. 근데 이런 거 장점은 어, 많이 늘어나지가 않아요. 스판이 있으면 입을 때 편하지만 또 늘어나는 것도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은 그냥 늘어나지 않는 것들, 그냥 이 느낌으로 그냥 계속 가는 애들, 그런 거예요. 허리도 뭐 그냥 이렇게, 이렇게 밴딩 아닌데도 그래도 정말 좋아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으면 그 바지가 저도 처음에는 물론 내 눈에 예뻐서 저희 매장에 온 거지만 많은 사람 좋아하면 아 이게 그렇게 예쁜가? <laughs> 나도 하나 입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예요. 반대로 손님한테 제가 이거 진짜 설득을 당해요. 그 바지가 요즘 이런 바지예요. 길이가 너무 길지도 짧지도 않은 이런 길이를 되게 많이 좋아하시고 여기 위에다가 자켓이나 코트 같은 거 입으면 되게 좋아요. 이렇게 입은 다음에 위에다가 이제 지금 입으시는 코트나 자켓. 그러면 삼월까지도 충분히 마음에 드는 티는 사계절 다 입는 것 같아요. 봄에나 가을에는 이렇게 레이어드용으로 쓰고 겨울에도 사실 이렇게 뭐 여기다가 어 하나 자켓 입고 뭐 경량 좀 패딩 입고 또 위에 입고 이렇게 많이 입거든요.
프린트 있는 티셔츠도 이 봄에 꼭 필요해요. 제일 인기가 많아가지고 보여드리는데 이게 어 진짜 사람들이 열 분이잖아요. 열 분이 있으면 좋아하는 게 이렇게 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다 다른 게 아니라 사, 사, 이 이런 식이에요. 좋아하는 게 진짜 생각보다 다 비슷비슷해요. 그래서 이 바지를 정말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온라인 주문도 되게 많고 후기가 지금 안 써 있어서 그렇지 사실 진짜 주문 많아요. <laughs> 정말 저 뻥치지 않아요. <laughs> 그래서 요건 거랑 입을 때 제가 오늘 바지 얘기를 하는데 저는 자꾸 티셔츠 좀 이렇게 프린트 있거나 뭐 꽃 모양이나 뭐 이렇게 좀 뭐 얼굴이다 뭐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거 같이 이렇게 좀 귀여운 뽀짝한 것들 그런 것들 하나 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자켓이나 가디건 입을 때 하나 있으면 좋으니까 바지에다가 그런 게 꼭 필요하거든요.
좀 더 캐주얼해졌어요.
음.
살짝 봄 느낌 더 나고.
이런 느낌.
음.
이 바지 이런 거 입을 때 이렇게 입으셔도 되게 예뻐요. 검정색 이렇게 반목폴라 있잖아요. 그런 거랑 먹색이랑 한번 입어보세요. 진짜 예뻐요. 좋아하는 여자 스타일이 있거든요. 그 스타일, 아이, 너무 예쁘고 너무 좋죠.
이영애 아니에요? 이영애?
근데 그 옷 쪽에서 이렇게 뭔가 드라마에 이렇게 싹 나왔을 때 제가 그렇게 싹 하고 제 매의 눈을 봤을 때 그때 블랙에 먹색 이렇게 입은 분들을 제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눈이 한 번씩 더 갔던 것 같아요. 되게 세련돼 보여요.
이 투포켓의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
이 포켓이 없을 때 아까 제가 보여드린 청바지 있잖아요. 이게 이거 길었던 청바지 제가 입어봤던 거 얘나 얘나 핏은 비슷하거든요.
근데 엄청 달라 보여요.
그니까 그래서 이 포켓이 준, 이 포켓 부분에 아 그리고 실측 사이즈 재면 요게 조금 더 타이트하긴 해요, 옷이.
아,
왜냐면 요 포켓이 와이드한 거보다는 이렇게 좀 붙어야지 어, 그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예쁘니까 여기가 아까 했던 것보다는 일자핏보다는 조금 더 붙고 슬림하게 떨어져서 이걸 더 좋아하시긴 하겠지만 저는 이건 주머니가 제일 그 바지 중에 제가 소개 안 시켜드렸던 게 지금 부츠컷이어서 한번 부츠컷 보여드리거든요.
음,
이 부츠컷은 좀 사람이 다리가 좀 말도 안 되게 길어 보이게 하는 게 있어요. <laughs> 제가 무슨 포토샵 한 것도 아니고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 길어 보여요. 특히 길어 보이는 원인 중에 하나가 여기 워싱 있잖아요. 이 워싱 부분 때문에 더 길어 보이긴 해요.
그래가지고 저도 입은 다음에 뭐지? 계속 아, 왜 이렇게 길어 보이지? 막 그랬거든요. 옷이 이렇게 마법처럼 이런 옷들이 있어요. 아까 제가 그 소개시켜드렸던 이런, 이런 애들 있잖아요. 이런 애들처럼 이렇게 옷을 길어 보이고 날씬해 보이고 하는 것들이 있어요. 이 바지도 그렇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는 부츠컷이 저는 약간 이미지가, 저한테 생각한 이미지가 조금 약간 센 언니들? <laughs> 약간 이렇게 조금 강하고 어, 이런 언니들이 많이 입는 것처럼 예전에 어렸을 때 꼭 그런 언니들이 부츠컷을 많이 입었어요. 그래갖고 약간 이미지가 저한테는 그랬는데 과하지 않은, 그 언니들은 좀 과했어요. 저희 학교 앞에서 막 이렇게 그 거친 눈빛으로 저를 막 봤던 언니들은 이런 부츠컷이 아니고 좀 더 과감했던 부츠컷이고, 요거는 그냥 부츠 하는 정도. <laughs> 그 정도 부츠컷이기 때문에 그렇게 저처럼 부츠컷에 대한 이미지가 강한 사람이어도 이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요게 주는 하나의 장점은 섹시한 것 같아요. 약간 요 종아리, 아, 무릎까지는 이렇게 붙잖아요. 허벅지선에서 요렇게 붙고 끝에만 약간 벌어지니까 약간 힐이랑 잘 어울리거든요. 그러다 보니 좀 섹시함이 좀 약간 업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 여기다가 섹시함을 한 숟갈 더 넣으려면 이렇게 살갗 노출 한번. <laughs> 요즘 제가 살갗 노출을 못 해갖고 안달이에요. 진짜 왜 이러나 몰라. 아주 해가 바뀌니까 뭐 더, 더 이상 나이 들기 전에 이거 이제라도 해야 돼 이런 뭔가 강박이 있나 봐요. 이렇게 노출 한번 해봤고 이렇게 입어도 예쁘고, 여기다가 지금은 딱 그냥 트렌치나 이런 것들 어, 입으면 진짜 너무 예쁘죠. 어, 가죽 자켓도 아까 제가 보여드렸지만 가죽 자켓도 되게 궁합이 잘 맞아요.
센 언니 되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때 봤던 그 센 언니?
그러니까요. 그때 그 거친 눈빛으로 저를 쳐다봤던 그 언니는 지금 거의 환갑잔치 하게 생겼는데요. <laughs> 여기, 어, 여기에다가 입을 거 어울리는 거? 안 해도 됐죠? 이제 더 이상? 끝! 끝!